걷는 모습을 아무리 빨리 돌려도 뛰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다. 걷기와 러닝의 차이를 알아야 효과적인 보강 운동이 가능합니다. 걷기와 뛰기의 차이는 두 발이 지면에 닿아 있느냐 한 발만 닿아 있느냐의 차이입니다. 네, 러닝은 한 발로 하는 운동입니다. 그래서 걷기를 아무리 빨리 돌려도 뛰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 이유입니다. 그럼 한 발로 서 있을 때 가장 힘든 건 균형 잡기입니다. 밸런스가 무너져 무릎이 중심을 잃는다면 무릎의 바깥쪽이나 안쪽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균형 잡는 보강 운동이 러닝에 효과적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양발로 하는 스쿼트보다 중심을 더 잡아야 하는 런지 동작이 러닝엔 더 효과적인 거죠. 그렇다고 스쿼트가 나쁘다는 말이 아니라 러닝에 기능적으로 조금 더 가까운 운동이 런지라는 말입니다. 그래서 보강 운동을 하거나 보강 운동을 구성할 때 런지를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한 발로 하는 운동들, one leg deadlift 이런 것들이 정말 좋은 운동이죠. 뛰는 모습과 비슷한 운동들, 러닝 드릴 같은 보강 운동도 좋습니다. 이런 운동들을 통해서 러닝에 필요한 근력을 다져놓고 더 발전시켜서 러닝 실력을 더 끌어올릴 수 있는 기회로 만드세요.